너무 심각합니다. 명성교회가 하나님의 공교회성을 완전히 망쳐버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주시옵소서.
성령을 고백하고 그걸 그다음 뭘 고백합니까? 거룩한 공교회입니다. 교회는 공교회입니다. 이 공교회라는 그 고백이 주후 삼 세기입니다. 삼 세기에 교회들이 지중해를 중심으로 수천 수만 교회 흩어져 있습니다. 모래알처럼 흩어진 이 교회가 자칫하면 기독교 정체성마저 훼손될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영지주의 이단이 도전했습니다.
보편성은 또한 공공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교회의 담임 목사 세습은 이러한 교회의 보편성과 공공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교회를 세습하는 것은 교회의 보편성과 공공성을 해치고 교회를 사유화하는 일이며 또한 교회를 사적 단체로 만들어 사사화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가지고 교회에 참여하는 일은 전적으로 개인의 사적인 영역의 일이고 누군가가 외부에서 이래라 저래라 간섭할, 간섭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공교회의 화평을 깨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함이었고, 둘째는 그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가운데 진정한 화평을, 평화를 심으려고 오셨는데, 이번에 이 행위는 이 둘 다를 배척하는 행위였습니다.